예, 존경하는 전주 시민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전주시장 우범기입니다. 제 뒤에 올라오시는 신년사 하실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미끄럽습니다. 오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느덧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저물어갑니다. 2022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2023년 새해를 맞이하는 뜻깊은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서 매우 기쁩니다. 2022년은 전주의 대변혁을 원하는 시민들의 열망에 부응하기 위해 종합경기장 개발, 왕해공원 프로젝트, 시정연구원 설립, 조직 개편 등을 통해 강한 경제 도시로 나가기 위한 기반을 다지는 한 해였습니다. 여러모로 힘든 시기였음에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전주 시민 한 분 한 분이 보내주신 격려와 응원 덕분에 전주는 한 걸음 더 크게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2023년은 검은 토끼의 해인 만큼 토끼처럼 큰 귀로 시민 여러분의 말씀을 새겨듣고 시민 여러분께서 전주 시민이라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전주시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지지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66만 전주 시민 모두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건강하고 행복한 2023년 계묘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주시의회 의장 이기동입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 우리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새해를 맞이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기쁜 마음입니다. 사자성어 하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자 가추, 올레, 놈자, 오를까, 따를 추, 내자가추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지나간 일들은 어느 정도 어찌할 바 없으니 그냥 넘어가고 또 다가올 미래는 더 옳은 일, 옳은 생각을 하면서 더 정확하게 일을 하자, 이러한 의미입니다. 2023년 새해가 밝아오고 있습니다. 이제 더 큰 희망과 더 큰 꿈을 가지고 더 큰 비전을 가지고 더 힘차게 우리가 도약해야 될 그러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최근 2, 3년 동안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상황을 지내왔습니다. 이러한 과오들을 바탕으로 해서 다가오는 2023년에는 더 희망찬 전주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우리 전주시 의회의 35분의 의원님들도 우리 전주시 발전을 위한 일이라면 더 적극적으로 어느 현장이든 뛰어나가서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더 큰 일을 위해서 더 힘차게 노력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시민 여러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는 그러한 2023년이 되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라북도 지사 김관영입니다. 한 해가 다 가고 있는데 한 해 잘 보내셨습니까? 네, 저도 올해 7월 1일에 도지사로 취임해서 6개월 동안 열심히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또 아쉬움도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 전라북도 출신 국회의원님들 정말 열심히 뛰어주시고 14개 시장 군수님들 각자 위치에서 열심히 해주셔서 내년도 국가 예산 처음으로 9조 원 돌파했고, 또 며칠 전에 전북특별자치도 법안이 통과되게 되어서 우리 도민들에게 정말 2022년을 보내는 선물을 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제가 내년도 사자성어, 제가 꼭 이 말대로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고 정한 것이 도전 경성입니다. 여러분, 유지경성이라는 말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뜻이 있으면 꼭 이루어진다라는 얘기죠. 앞에 유지 대신에 저는 도전이라는 말을 바꿨습니다.
우리가 도전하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있는 도전을 계속해낼 때 우리 전라북도는 바뀔 수 있다. 함께 혁신하고 함께 성공해서 새로운 전라북도를 만드는데 우리 모두가 도전하는 자세로 새로운 전라북도를 만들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2023년 우리 도민 여러분 모든 분들의 하시는 일이 잘 되고 건강하시고 도전해서 우리가 목표하는 뜻을 꼭 모두가 이룰 수 있기를 희망하고 도지사도 앞장서고 더 열심히 뒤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전라북도
입니다. 전주갑 김윤덕 국회의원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날씨가 춥죠? 2022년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그리고 2023년 우리 모두 희망을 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고 아름다운 전주, 발전하고 성장하는 전라북도, 그리고 우리나라 국민이 진심으로 국민이 주인 되는 대한민국 2023년 희망으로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